안녕하십니까. 연세대학교 연구부총장 김우택입니다. 지금부터 연세대학교 대학원 혁신사업의 지난 일 년간의 성과에 대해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발표 내용은 연차 평가 보고서의 순서에 따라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우리 대학원의 비전과 목표 그리고 추진 성과에 대해 보고 드리겠습니다. 저희 대학원은 세계를 선도하는 자생적 혁신인재 양성의 비전을 실현하기 위해 학생 중심의 교육, 연구 환경을 제공하여 미래 성공을 돕고 융합적 연구를 통해 세계적 연구 역량을 갖춘 인재를 양성한다는 목표를 설정하였습니다. 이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하여 첫째, 장학금 확대와 권익보호 강화 등을 통해 대학원 학생들이 안심하고 교육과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둘째, 공통교과와 비교과 프로그램의 확대로 대학원생 미래 커리어에 필요한 개방적 교육 환경을 구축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셋째, 사회문제 해결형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지역대학 연계 어깨동무 사업을 시행하는 등 우리나라 사회와 산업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융합적 혁신인재 양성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넷째, 연구자 생애 전주기 맞춤형 지원을 통해 세계적인 성과 창출을 위한 도전적 연구 기회를 제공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러한 혁신을 뒷받침하고자 대학원 중심의 지속적 혁신 체계를 갖추었습니다. 저희 대학원은 글로벌 연구 중심 대학을 벤치마킹하여 다양한 장학제도, 경력개발 통합관리, 사회문제 해결형 교육과정, 대학원 거버넌스 재설계 등 대학원 중심의 교육과 연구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또한 글로벌 연구중심 대학으로서의 기준에 부합하고자 세계대학 평가 지표관리 전략, 특히 연구의 질적 수준 제고를 위한 다양한 제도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연구 중심 대학으로 개혁하기 위해 대학원 중심으로 거버넌스 체계를 개편하였습니다. 먼저 대학원장을 연구부총장으로 승격하여 대학원은 물론 연구, 산학, 창업까지 관장하도록 하였고, 대학원 혁신운영위원회의 실무적 결정을 총장 중심의 대학원 혁신위원회가 확정하도록 하여 책임성 있고 지속, 신속한 추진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대학원 중심 혁신 전략의 수립과 추진, 성과관리 강화를 위해 대학원 조직을 확대하였으며 대학별 특성을 고려한 단과대학 비케이이십일 추진위원회를 설치하고 글로벌 스탠다드에 부합하기 위해 자체 평가위원회 및 벤치마킹 대학 네 명을 포함한 글로벌 자문위원회를 구성하였습니다. 아울러 융복합 교육과 연구를 통해 산업과 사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소프트 학사구조, 그리고 학생과 미래사회 요구를 반영할 수 있는 수요 대응 학사구조로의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럼 학생 중심의 교육과 연구체제 구축에 대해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선도적인 대학원 교육 모델을 개발, 확산하고 학생을 포괄적으로 지원하며 대학원 차원에서 국제화를 추진함으로써 학생 중심의 전방위적 지원 체제로 개편하고자 하였습니다. 이를 위해 첫째, 교육과정을 유연하게 운영하여 학과 간 경계를 낮출 수 있도록 과목 공유 확대 등을 추진하고, 둘째, 진로 방향에 따라 교육과정을 트랙별로 운영할 수 있는 교육과정 고도화 기반을 마련하며, 셋째, 대학원 교육의 사회 문제 해결을 접목한 교과목을 개발하고, 마지막으로 학생 요구를 교육 과정에 반영합니다. 그리고 선도적 교육 모델을 개발 확산하기 위하여 단과대학 부학장으로 구성된 대학원 교육과정위원회를 신설하여 교육과정 개혁안이 보다 체계적으로 심의 도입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에는 공통교과와 기초학력 보완 컨텐츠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과정위원회 내에 비교과 소위원회를 두어 교과 외에 경험과 역량을 쌓을 수 있는 통합 경력 개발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입학에서 졸업에 이르는 학생생의 전주기 관점에서 학사관리에 대해 점검하고 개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입학 시점에 필요한 연구실 정보를 동영상으로 제작, 제공하며 학업기간 중 다양한 공통교과에 대한 수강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학위심사 과정에 공정성이 보장될 수 있도록 제도를 개선하고 학생이 원하는 전공교육과 진로 선택이 보다 다양해질 수 있도록 학생 중심의 졸업 설계 제도를 갖추어가고 있습니다. 유연한 대학원 학사 체계 구현을 위해 학사 시스템을 전면 개편 중입니다. 작년 이천이십 년에는 학사 행정 시스템 전반의 개선 사항을 점검하였으며 이천이십이 년까지 시스템 고도화를 통해 학생 전주기 학사 지원 시스템으로서의 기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대학원생이 갖추어야 할 역량을 팔 개 분야로 분류하고 연세 팔방 인재 지원 체제를 설계 추진하고 있습니다. 역량별 비교과 프로그램들을 기획 개편하는 소위원회를 설치하였으며 프로그램들의 통합관리를 위해 커리어 연세 시스템을 구축한 바 있습니다. 다음은 장학제도 개편 실적입니다. 첫째, 알에이치에이 제도를 개편하여 다양한 교육 연구 경험을 부여하고 지원 범위를 대폭 확대하였습니다. 둘째, 기존의 일회성 성과 기반 지원 제도에서 중장기적 그리고 사전적 연구지원 장학제도인 박사과정 펠로우십 와이지에프와 아이디어 incubating 장학금 아이아이에프를 신설하였습니다. 또한 가계곤란 학생에 대해 need-based 장학제도를 신설하여 학업기간 중 재정부담을 최소화하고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였습니다.
재정 지원 성과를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비 재학조교 장학금을 학기당 육 점 이억 원 증액하였고 혁신비 재원 장학금 사 점 팔억 원을 신설하는 등 지원 확대를 통해 대학원생 평균 지원율 목표를 초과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학생연구원 운영 규정을 제정하고 학생 인건비 기관 통합 관리 제도를 마련하여 대학원생 인건비의 안정적 확보와 투명한 운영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대학원의 Graduate Welfare Service, 즉 지더블유에스는 대학원생의 의견과 민원을 통합 관리하는 대응체계 및 그 결과를 교내 기관과 공유, 개선하는 환류체계 구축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일 학기까지는 대학원생과 교원을 대상으로 교육과 연구 환경에 대한 광범위한 수요 조사를 실시하였으며 분석 결과를 학교 차원의 제도와 정책 개선에 반영 중에 있습니다. 지더블유에스 중 학생 민원, 민원 대응 체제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응 체계는 대학원생의 일반적 민원의 해결을 위한 온라인 상시 대응과 이러한 대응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재난, 징계, 기타 특정 상황에 대한 대응으로 구분하여 체계를 마련하였습니다. 일반 대응은 민원 데이터베이스 기반 해결을, 상황 대응은 유관부서 간 티에프를 구성하고 정밀 대응하는 체계를 핵심으로 합니다. 대학원 중심의 체계적이고 통합적 국제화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 교육, 연구, 행정, 외국인 네 가지 영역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제 공동연구 및 학술대회, 엠오유 협약 체결, 공동복수학위 프로그램 지원과 같은 대학원생 국제 경쟁력 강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며 대학원, 국제처, 연구처를 주축으로 부서 간 유기적 정보 공유와 협업체계인 오지아이의 운영을 통해 국제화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외국인 유학생에 대한 학사 전주기 지원 체계의 효율적인 구축을 위해 외국인 대학원생들의 요구를 분석하여 실효성 있는 지원에 노력하고 있으며 외국인에 대한 장학금 지원을 확대하여 지난 일 년간 약 이십일억 원을 투입하여 칠백여 명의 외국인 대학원생을 지원하였습니다. 한국어 학술 글쓰기 프로그램, 학업 계획관리 Annual Progress Report 제도, 국내 초기 정책과 학사 지원을 위한 멘토링 제도 등을 도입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연구 지원 및 환경 개선에 대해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연세대학교는 연구자 생애 전주기 맞춤형 연구 생태계 관리 체계 구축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대학원생을 대상으로 주니어 융합연구그룹 프로그램을 확대 시행하였고, 학문 후속 세대를 위하여 기존 교내 박사후 연구원 지원 사업을 확대 지원하고 학술 연구교수 규정을 신설하였습니다. 신임교원은 연 이십이 점 오억 원 규모의 미래 선도 연구 사업을 통해 지원하고, 리더 연구자의 문제 해결형 융합 연구를 위해 연 삼십일억 규모의 시그네처 연구 클러스터 사업을 올 이천이십일 년 신설하였습니다. 연구자 지원 체계로서 차세대 연구성과 통합관리 시스템 Y 리서치 포탈을 구축하였고, 대학원생 연구성과 홍보 사이트 Y 스칼라 허브도 구축 중에 있습니다. 또한 혁신 지원비 재원으로 공동연구기기를 확충하였으며 기기 운영 인력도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학문 후속 세대 지원 체계를 좀 더 자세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학문 후속 세대를 위한 강사 임용 할당제, 전임 교원과의 공동 강의, 그리고 학부생 대상 전공 소개 세미나도 운영하였습니다. 그리고 박사과정생을 학생 강사로 임명하여 기초학력 보완 프로그램의 강의 기회를 부여하였습니다. 연구 분야 맞춤형 교내 박사후 연구원 지원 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담 인력 두 명을 신규 채용하여 행정 지원도 보강하였습니다. 교원에 대해서는 우수 교원 확보와 교육과 연구 성과의 도출 지원, 그리고 평가와 보상 체계 구축을 통해 연구와 교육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고자 하였습니다. 연세연구위원회를 신설하여 우수 교원 유치를 위한 새, 새로운 채용 시스템을 구축하였으며, 신임 교원이 성장하여 세계적인 성과 창출을 할 수 있도록 연구사업을 개편하였습니다. 그리고 선도적 연구 지원을 위한 시그네처 연구 클러스터 사업을 신설하였으며, 특훈 교수와 명예특임 교수 제도를 개편하여 생애 전주기 전략적 보상과 지원 체제를 마련하였습니다. 산학협력 활성화를 위하여 기획, 지원, 성과관리 인프라 선진화의 순환 플랫폼을 구축하고자 하였습니다. 교내 사업화 아이템을 발굴하기 위해 텍스타 공모전을 시행, 칠십오 건의 시제품 제작을 지원하였고, 연세 바이오헬스 기술지주회사를 설립, 의료 바이오 분야의 사업화를 특화하였으며, 연구실 대상 비즈니스 모델 설계와 기술 소개 자료 제작을 지원하였고, 기존에 있는 연세대학교 기술지주회사를 통하여 여섯 개의 교원 창업회사의 펀드를 연계하였습니다. 산학협력 인프라도 적극 조성하여 국제캠퍼스 산학연 협력단지에 열한 개 바이오 기업이 입주하여 이억 원 규모의 공동연구를 수행 중에 있습니다.
지역과 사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대학원 교과목 서른두 개를 개설하였으며 열다섯 개의 교육연구단이 어깨동무 사업을 통해 전국의 지역대학과 연구팀을 구성, 사회 문제형 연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신촌 캠퍼스를 중심으로 지역 활성화와 창업 거점 캠퍼스 타운을, 동도 국제 캠퍼스 중심으로는 바이오 분야 연구 클러스터를 구축하였습니다. 특히 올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국제 캠퍼스에 인천 지역 최초의 전문형 makerspace 아이 세븐이 세워져 지역 창업가 대상 인프라 제공과 교육을 활발히 수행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는 글로벌 연구중심대학의 기준에 맞는 선도적 연구윤리 문화의 확립, 확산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전자연구노트 작성 의무화 시스템을 운영하였으며 구성원들의 연구윤리 체화를 위한 교육을 확대하고 대학원생 대상 연구윤리 가이드라인을 자체 작성 배포한 바 있습니다. 연구실 안전의 능동적, 예방적 차원의 조치를 위하여 안전에 대한 책임과 관리 강화를 위한 규정 정비, 그리고 안전점검과 위험 요인 분석 후 보안 조치를 하였습니다. 지난 올해는 연구실 종합 안전관리 체계인 캠퍼스 연구환경 안전확보 방안을 확정하고 안전교육 강화를 위한 보다 적극적인 조치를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교육연구단 지원 실적에 대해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인력, 연구 몰입 환경, 재정 지원 중심으로 보고 드리겠습니다. 대학원생과 신진연구 인력의 연구 몰입을 위해 장학 및 정착 지원을 위한 제도 도입뿐만 아니라 융합연구와 국제공동연구 활성화를 위한 프로그램을 실시하였습니다. 교육연구단의 우수 교원 확보를 위해 성과 기반 충원 정책을 시행하고 특훈교수와 특임교수 제도도 개편하였습니다. 교육 성과 제고를 위해 학부 우수 강의 유블루 제도를 확대하였으며 이 학기부터는 우수 대학원 강의 발굴 프로그램인 G블루도 시행 예정입니다. 연구몰입 환경 조성을 위해 신임, 중견, 리더 교원별 지원 제도를 시행하였으며 연구 인프라 강화를 위해 연구 성과 통합 관리 플랫폼을 구축하고 공동 연구 장비를 확충하였습니다. 아울러 학과 행정 인력을 확충하고 교원 학문 후속 세대 공동 강의 지원 사업과 책임 강의 시간 조정 정책을 시행하여 연구 몰입 환경을 강화하였습니다.
오 분 남았습니다.
특히 네, 교비 매칭 십 퍼센트의 지원 사업을 통해 교육연구단의 자율적 교육 연구 활동을 재정적으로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예산 집행과 성과 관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학원 혁신을 위한 재정 투자 실적과 계획, 그리고 성과 관리를 위한 체계와 핵심 성과 지표에, 지표에 대한 사항입니다. 저희 대학원은 이천이십이 년 이월 말까지 혁신비 약 구십팔억 원과 교비 칠백사십육억 원의 집행계획을 수립하였고 팔월 말 기준 총 투입 계획 대비 육십삼 점 일 퍼센트를 집행하였습니다. 특히 산업사회 융합적 문제 해결을 위한 전략 삼, 세계적 연구 성과 도출 지원을 위한 전략 사의 집행률을 높였습니다. 대학원 혁신 추진과 성과관리 거버넌스에 대한 전략 오, 그리고 교육연구단 지원 부분은 각각 혁신비와 교비를 투입하여 전략별 취지를 살렸습니다. 삼 차년도에서 팔 차년도까지의 예산계획은 저희 대학원이 보완 집중해야 하는 연구 역량, 그리고 교육 지원 분야에 초점을 맞추고 전략별 비중을 중장기적 시각에서 균형 있게 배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대학원 혁신사업비의 투명하고 효율적인 집행을 위해 예산 및 결산, 사업계획과 성과에 대한 심의를 진행하였으며, 어, 정부재정지원사업 총괄조정위원회를 통해 교내 재정지원사업 간 중복 투자에 대한 점검을 완료하였습니다. 대학원 혁신지원비 집행 주요 지침을 자체 제정하고 대학원 아이알센터가 매월 교내 대학원 혁신사업 수행부서를 대상으로 정산 및 성과 리포트를 점검하는 프로세스를 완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 비케이 이십일 사업과 인력 양성 사업, 알앤디 사업을 연계하여 효과적으로 대학원생을 지원할 수 있는 통합적 지원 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 본부 중심의 성과관리 체계 운영을 위해 대학원 혁신위원회로부터 글로벌 자문위원회까지 총 다섯 개의 위원회를 설치, 운영하였습니다. 아이알센터의 성과관리, 그리고 성과에 대한 자체 평가위원회의 평가 결과를 반영하여 운영위원회에서 개선 방향을 도출하고 이를 대학원 혁신위원회에서 제도적으로 확정, 추진하는 지속적인 환류 체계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혁신 성과를 성과 지표를 통해 살펴보면 학생 중심 교육 연구 생태계 조성 지수는 백팔 점, 맞춤형 교육 모델 확산 지수는 삼백십오 점대를 달성하였습니다. 융합적 문제 해결 교육 연구 혁신 지수도 백십오 점대가 되었습니다. 글로벌 인재 양성 활성화 지수 역시 높은 수치를 달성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미래선도형 대학 거버넌스 조성 지수도 양호한 성과를 거둔 바 있습니다. 저희 대학원은 다음과 같이 혁신하겠습니다.
첫째, 적극적인 행정, 재정적 지원으로 대학원생이 안심하고 학업과 연구에 몰입할 수 있는 학생 중심의 환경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대학원 교육의 혁신으로 모든 대학원생들이 미래사회에서 탁월한 성공을 이룰 수 있는 발판을 만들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셋째, 교육과 연구 혁신을 통해 한국 사회와 산업의 문제 해결에 기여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넷째, 창의적, 도전적 연구 지원으로 세계 수준의 연구중심 대학으로 도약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저는 연구부총장 겸 대학원장으로서 우리 대학원이 주도하는 교육, 연구, 산학, 창업 혁신을 추진하여 세계를 선도하는 자생적 인재를 키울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또한 비케이 이십일 사업의 성과들은 다른 대학들과도 적극적으로 공유해서 교육과 연구력 성장의 밑거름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더 나은 연세대학교와 또 연세대학교 대학원을 만들 수 있도록 우리 평가위원 선생님들의 고견과 지원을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